고향이 달라집니다. 고향사랑 위기브. 안녕하세요. 위기브입니다. 연일 고향사랑기부제 참여에 대한 뜨거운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제이홉, 김종국, 반기문, 박나래 등 유명 인사들이 속속 고향사랑기부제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기 속에서 독특한 답례품으로 관심을 끌고 있는 지역이 있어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광주광역시 동구입니다. 일반적인 농축수산물과 지역 상품권을 답례품으로 선정한 지자체와는 달리 광주 동구는 우리 사회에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사회적 기업의 상품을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으로 선정하고 공개했는데요. 여러 의미 있는 답례품 중 주요 언론사와 매체에서 관심 있게 다루고 있는 광주콜세차와 디아이와이 충장이엔 금남이 태양광 자동차에 대해서 오늘 위기브가 소개해드립니다. 광주 동구 지역자활센터의 광주콜세차는 광주광역시 전역에 고객이 원하는 날짜, 시간에 장소가 어디든 달려가 백 퍼센트 친환경 세차 기술로 명품 세차 서비스를 선보입니다. 광주콜세차에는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원하는 날짜, 시간과 장소를 선택하여 집, 회사 어디에 계셔도 편안하게 걱정 없이 세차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세차 전 과정을 진행하더라도 일 대당 약 삼십 분밖에 소요되지 않아 고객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는 진정한 고객사랑 서비스가 최고의 장점입니다. 둘째, 정기적인 세차 직무 교육과 함께 자동차 카케어 시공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어서 세차 기술의 숙련도가 매우 높아 기계가 아닌 손으로 직접 진행하는 최고의 세차 기술을 선보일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셋째, 천연 원료인 카나우바를 사용해 물 없이 세차하기 때문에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백 퍼센트 친환경 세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소중한 내 차 관리의 중요성만큼 우리의 지구도 함께 지킵니다. 광주콜 출장 세차 서비스는 어떻게 탄생한 걸까요? 광주콜 세차는 광주 동구 지역자활센터에서 진행하는 자활근로사업의 일환으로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광주콜 세차 자활근로사업단은 사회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 및 지역 주민들의 실질적인 자립을 위해 전문 세차 기술 교육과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업단 초기 처음 경험하다 보니 서비스의 시행착오를 다소 겪기도 했지만 동종협력업체의 아낌없는 협력과 지원 속에 각종 전문 세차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보다 심도 있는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 정기적인 직무교육 시행하며 자동차 카케어 시공 자격증도 획득했다고 합니다. 이런 끊임없는 공부와 노력은 광주콜 세차를 경험하신 고객분들의 높은 만족감과 칭찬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고객들의 만족도는 이천십칠 년 백육십칠 대에서 이천십구 년 천칠백구십칠 대로 확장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코로나십구가 창궐하며 이 시국이 장기간 지속되자 세차 예약 손님이 많이 줄어들게 되어 매우 힘겨운 시기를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점차 코로나 시국에서 정상적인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요즘 예전처럼 많은 고객분들을 만나 갈고 닦은 명품 세차 서비스를 선보이며 다시 열심히 일하고 싶다는 광주 콜세차의 꺾이지 않는 마음을 위기브가 대신 전달해드립니다. 전문 기술이 그동안 없었지만 기술을 익혀서 매우 보람차요. 지인이 없어 외로웠는데 함께하는 동료들이 생겨서 좋습니다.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고 매일 출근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즐거워요. 광주 콜세차 자활근로사업단을 만나 서로에게 행복이 되어주는 직원들의 실제 목소리입니다. 따뜻하고 울림이 있는 우리 이웃의 목소리에 새삼 감동이 밀려옵니다. 이제 광주 콜세차는 더 많은 이웃과 함께하기 위해 정부의 지원을 받는 자활근로사업단을 넘어 독립적인 자활기업으로의 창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야심찬 포부도 밝혔습니다. 광주 콜세차 직원 모두 광주 동구 고향사랑기부제에 참여하여 광주 콜세차를 답례품으로 선택해주신 기부자님들께 압도적인 명품 세차 서비스를 선보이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회적으로 큰 울림이 있고 따뜻한 의미를 지닌 답례품을 제안한 광주 동구 지역자활센터, 그리고 뜻을 이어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으로 선정한 광주광역시 동구의 많은 응원과 찬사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해드릴 광주 동구 답례품은 광주광역시 동구의 사회적 기업 인그래픽스가 선보인 디아이와이 충장이 and 금남이 태양광 자동차입니다. 이 답례품은 디아이와이 키트로서 아이들이 손수 직접 키트를 만들어보며 즐겁게 과학 원리를 깨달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소모성 전지가 아닌 자연에서 만날 수 있는 태양에너지를 이용한 친환경 과학 디아이와이 키트로서도 소문이 자자하다고 하는데요. 이 디아이와이 키트에 디자인된 충장이 금남이는 광주 동구에 있는 대표적인 거리인 충장로와 금남로를 활용하여 만든 광주 동구의 대표 캐릭터이며 해마다 열리는 광주광역시 동구 충장축제 마스코트입니다. 충장이 and 금남이 태양광 자동차가 특별한 이유. 장점 일. 친환경 태양에너지, 소모성 전지가 아닌 친환경 태양에너지가 사용되는 과학 키트. 장점 이. 업사이클링, 자투리 목재를 수거 후 재가공되어 제작한 지구 환경지킴이 디아이와이 키트. 장점 삼. 충장이와 금남이 캐릭터 디자인, 광주 동구 고향사랑 기부제를 응원하기 위해 특별 디자인된 디아이와이 충장이와 금남이 태양광 자동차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살펴볼까요? 사회적 기업 인그래픽스의 충장이 and 금남이 태양광 자동차가 만들어진 계기는 목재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보통 목재소에서는 제품 제작을 의뢰받으면 일정 규격에 맞춰 작업하면서 원목의 끝부분을 어쩔 수 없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이런 자투리 목재일지라도 나무의 일부분인데 단순히 규격에 안 맞는다고 잘려서 그냥 버려지면 너무 아깝죠. 그래서 자투리 목재를 활용한 업사이클링 제품이자 디아이와이 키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 충장이 and 금남이 태양광 자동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의미를 담은 키트도 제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제작한 디아이와이 키트 제품은 지역아동센터, 장애인 주간보호센터, 노인치매센터로 다양한 곳의 취약계층에게 보내져 문화적 격차와 교육 격차를 해소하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역할이 더욱 기대되는 사회적 기업 인그래픽스. 인그래픽스는 광주 동구의 사회적 기업으로서 진정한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중증 장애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직접 미술교육을 주별로 삼에서 사 회씩 진행하고 더 나아가 취업까지 연계될 수 있도록 지원해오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함께해온 여섯 명의 학생 중 한 명은 인그래픽스에 입사, 다양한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여성 장애인의 자립 지원을 위해 광주 여성장애인연대와 협업하여 매주 토요일마다 컴퓨터 그래픽 교육을 직접 제공하며 다양한 사회 공헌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 인그래픽스의 임동화 대표는 광주 동구의 고향사랑기부제에 참여하게 된 것에 영광이라는 이야기와 함께 사회적 기업으로서 사회 공헌활동에 대한 책무를 다할 것을 다짐하며 장애를 가지게 된 모든 분들이 이 사회의 당당한 일원으로서 지금보다 더 아름다운 인생을 꾸며나가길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광주광역시 동구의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을 살펴보셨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렸지만 광주광역시 동구의 답례품은 이 사회를 좀 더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사회적 기업의 제품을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으로 선정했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에 기부하고 우리 이웃의 따뜻한 손길이 담긴 의미 있는 답례품을 받으면 그만큼 뜻깊은 일도 없겠죠? 고향사랑기부제 참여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렇게 착하고 선한 영향력을 내뿜고 있는 광주광역시 동구의 고향사랑기부금으로 돈줄 내주시고 광주콜세차 서비스 혹은 디아이와이 충장이와 금남이 태양광 자동차를 답례품으로 받아보세요. 위기브는 광주광역시 동구의 고향사랑기부제를 진심을 다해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